걱정하시고 들어가십시오.
네. <laughs> 너무 신기해. 자, 회장님 빨리 앉으세요.
이거 보내줄게.
여기 그 가방은 가져오시고 옆에 네, 가방 받침대 내가 드렸습니다.
아, 나도 되나요?
여기 왼쪽, 아, 오른쪽이에요.
아, 더 이어보세요.
네.
야, 모르셨구나.
어, 몰랐어, 나.
음, 이런 데 처음 와봐.
나 진짜 처음이라니까.
아, 그러니까 그 뷔페, 아, 뷔페는 가서 먹어봤거든요.
에티켓도 모르지.
음.
근데 여기 지금 롯데, 롯데 호텔 서울점?
미슐랭이야, 그리고 이거.
미슐랭이 뭐예요, 언니? 그거 알고 먹읍시다.
그,
너무 예쁜데 이거 음식에 대한 예의가.
<laughs>
아니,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건 다 설명드리고 이런 것도 근데 일반
예술입니다. 분위기에 취한다는 말이 그런 말인 것 같아요. 아까 했는 말이었어요.
어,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이거는.
제가 지금 이, 이, 이렇게 못할 이, 이런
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여기는 아주 있잖아. 우와.
경건한 마음에
그러니까 내가 언니, 언니 영상에서 말했잖아. 분위기에 따라서 막걸리를 마시면서 내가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막걸리 마실 때, <laughs> 그렇지.
막걸리 마시면서 이거는 조금 아니다.
그러니까 그, 그런 거. 요리에 따라서 분위기에 따라서 바뀌는 거지, 내 행동이. 음, 너무 예뻐요.
음, 음, 맛있다.
아, 너무 예뻐요.
너무 맛있다. 아, 우리 하나 언니 지금 못 드셨다.
네, 맞아요. 햇님들한테 칭찬받겠지? 요 말은 넣, 요 말은 넣어야 되겠다.
햇님들. 음.
햇님들 저 칭찬해 주세요. 이게 햇, 햇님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찍느라고 지금 먹지도 못하고 이 좋은 요리를 세상에. 네, 먹는 것만 봐도 행복해요.
맛있다.
이 두 분이 드시는 걸 보니 <laughs> 행복합니다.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음,
우리 언니 좀 지금 일 차 코스도 못 드셨어.
맞아.
하나네.
먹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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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다.
즐겁게 희생한 뜻의 이제 의미가 있어서 그래서 저희는 세 종류의 음식을 올려드렸는데요. 가운데 그 넓은 접시에 들어가 있는 거는 랑구스틴이라고 그래서 킹크, 아, 저기 딱새우 종류가 있습니다.
네.
그걸 부드러운 무스 형식으로 만들어서 중앙에 있고 이제 그 위에 랑구스틴 한 마리 들었고, 이 소스는 이제 비스킷 소스라고 해서 해산물하고 채소로 만든 소스인데 그 밑에 이제 킹크랩을 같이 넣어드리기 때문에 스푼으로 이제 밑에랑 깊게 해서 같이 한 입 드시면 맛있게 드시고, 왼쪽에 조그만 볼에 들어가 있는 거는 아스파라스로 만든 호이알이라는 스타일 음식입니다.
음. 네.
우리나라의 이제 계란찜과 약간 비슷한 스타일인데 그 중간에는 성게알이 있는데 드실 때 성게알을 조금씩 나눠서 드시면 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저 사각 접시에 들어가 있는 거는 이거는 꼼 terrine이라고 해서 돼지고기하고 푸아그라하고 꼼 다리살하고 같이 이제 섞어서 만든 음식이고요. 그 옆에는 여러 가지 허브잎이랑 르빵칩, 트러플을 같이 들었고요. 그 부분 약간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blackcurrant라 그래서 이게 이제 잼은 아닌데 이제 겔 스타일로 들어가 있는데 드실 때 좀 묻혀 드시면 조금 상큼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빙님은 이제 못 드셔가지고 고기를 못 드셔서
아, 안 돼! 안 돼, 빵 발라 먹어. 그걸 갑자기 어떻게 다.
거기 빠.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엘리베이터를 <laughs> 분명 같이 탔거든요.
언니 먹으라 그랬어. 어.
응.
아, 잠깐, 잠깐만. 진행이 안 돼서 너무 웃겨서. 아니, 셋이 같이 타고 삼십오 층을 올라왔어요. 그 문이 열리자마자 조그만 공간이 나오고, 그다음 우리는 하나 언니랑 나랑은 내렸거든요.
우린 다 들어왔지. 음.
어, 근데 김일성이 축지법을 썼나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한참 타왔다니까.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
여기서도 속초 사람 티를 냈잖아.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없는 거여서 너무 속상해서 엄마 어디 갔지 어디 갔지 했더니
응, 축지법 썼지.
치워드리겠습니다.
네.
문제는 삼십오 층에서 다시 일 층까지 그걸 구경하다가 놓쳐가지고 문이 닫히는 바람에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
놓쳤대요.
음,
엄청 엄청 웃었습니다.
네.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요? 빨리 해주세요.
아, 예쁘다. 수애 씨는 옆모습 많이 찍어야 되겠다.
예.
원래 앞모습 나오면 망하는 스타일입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옆모습이 더 예쁘다고.
맛있게 먹. 약간 이게 무슨 맛이지?
음.
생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요.
음. 자,
음, 맛있어. 주말에 생각나요.
배웠어?
아, 이거 뭐 서양 음식 모르지.
요리봉사랑 배우지.
아,
수애 씨.
서양간이 또 따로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이쁘게 안 나온다. 이렇게 찍어서는 절대로.
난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드리는 이제 웰컴 디시인데요. 이게 이제 프랑스 말로 fête라고 합니다.
와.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보면은 이 가정에서 이제 초대를 해서 거실에서 이제 샴페인을 한잔 하시면서 간단하게 먹는 음식들이거든요.
예. 아,
그걸 이제 fête라고 그러는데 이 레스토랑에서 이제 그걸 가지고 와서 이제 그런 스타일로 해서 드리는데 이제 이거 웰컴 디시 스타일로 드렸습니다.
아, 베이트. 맛있겠다.
잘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희 컨셉은 음식을 하나하나 설명 다 드리는 컨셉인데
그러니까요.
아, 그런 시 진짜.
소스에 묻혀서.
그래서 중간에 가야 된다고?
음. 음! 행복하다, 진짜?
음. 고프로는 어둠에 엄청 취약한 거 알죠?
음. 아, 그래요?
음, 고프로는 어두울 때 쓰면 안 돼.
음.
다 그 노이즈가 엄청 심해가지고 못 써요.
음.
정말 고, 어, 고도의 기술, 편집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면 음, 건지기 힘들어요.
아. 저 가보겠습니다. 오늘 분위기에 마음껏 취하고 대한민국에서 <laughs> 처음으로 이런 호화스러운 기, 그러니까 기분, 내 기분에만 오롯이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앞으로 신랑이랑 한번 꼭 도전하겠습니다.
음. 원래 이게 다 끝난 게 아닌 건 아시죠?
아, 예. 제가 중간에 언니들은 남아있고 제가 중간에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자리를 먼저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들 죄송합니다.
네, 알겠어요.
네, 일단 갈게요.
네.